괜찮아? 우리 이번에 행복나눔 축제하는데 여기 한번 와볼래?
아, 술이 없다, 술. 사장 술 갖고 와, 술. 없잖아, 술이.
임마.
엄마, 조용히 좀 해. 아, 술만 떨어지게. 아, 진짜 다 마셔.
너가 다 마셨구나. 아, 진짜 저렇게 됐다. 진짜. 아.
정말 이렇게 세상이 빛과 소금이 돼야 되는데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겠네. 이거 여기다 올려. 뭐 어디서 나온 지금? 여기 있는데 에어팟.
어머, 어디 갔어?
아저씨가 제 에어팟 가져가셨죠?
내가? 무슨 사람을 잡고 있어?
아저씨 지금 입꼬리 올라가고 있어요.
내가?
맞죠?
설마.
무슨 사람을 잡고 있어?
아저씨 지금 여기 에어팟 보여요.
그 손에 뭐예요?
이거 빨리 꺼내보세요, 제 거. 한번 꺼내보시라고요.
남의 주머니를 뒤질라 그래.
아, 꺼내보세요. 여기 이거 있는 거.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에어팟 웬일이야, 남의 물건에.
죄송합니다. 죄송하면 다야?
아니, 사과를 했잖아.
죄송하면 다냐고. 눈가를 확 그냥 그냥. 뭐야, 저거 싸우자.
조심해.
아. 너 뭐야? 너 나한테 손가락질 하려고 그러지?
희망아, 내가 너한테 손가락질을 왜 해? 우리 희망이한테 좋은 거 있어서 소개시켜주려고 왔어. 교회에서 토크 콘서트 하는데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?
와주셔서 저희가 너무 기뻐요.
매월 말에 한 번씩 토크 콘서트 진행하고 있어요.
끝나고 모임도 있으니까 저희 같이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환영해요.
같이 가서 맛있는 거 먹어요.